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6쪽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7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7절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버지, 예? 이보다 놀라운 말씀이 어디 있어요? 복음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낳았다라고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여기에 이 네 구절의 말씀에 복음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듬뿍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다는 것은 어느 특정한 사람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 가운데 죄로 물든 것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향한 사랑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정적이거나 아니면 자기중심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저 멀리 구석구석까지 안 미친 데가 없어요. 모두에게 그 사랑이 흘러갑니다. 하나님은 어느 때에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나요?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을 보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 여기까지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언제 보내셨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잘 나갔을 때에, 순종했을 때가 아니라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의 단절이 된 그 상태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확실하게 증명해 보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것도, 우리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느 정도인지 알게 된 것도 모두 다 십자가를 통하여서였어요. 근데 이 십자가가 그렇게 안 믿어져요. 그렇게 안 믿어져요.
그냥 그건 그냥 일반적인 십자가는 뭐 사형 틀이었고, 그리고 2000년 전에 죽은 그 예수님이 어디 예수님 한 분뿐이냐. 다른 많은 사람들도 거기서 죽었는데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이성과 자기가 알고 있는 경험을 뛰어넘기가 그렇게 힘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무엇부터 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자기 부인이 우리로서는 할 수가 없어요. 아니, 내가 보이는 게 전부이고 내가 아는 게 전부인데 그거 밖에 있는 것을 어떻게 믿느냐 말이죠. 우리가 바닷속에 뛰어드는 사람이 있습니까? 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왜 안 뛰어내리죠? 뛰어내리면 죽으니까요. 그래서 안 뛰어내려요. 그 다음 세계가 있는 거 몰라요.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그냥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세상을 생각한다는 건 불가능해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십자가를 믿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게 된 적이 언제인가요? 그 사랑 아닙니까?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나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이 믿어지는 순간 다른 모든 이유는 사라져버립니다. 나는 그냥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따라간다 하는 이런 마음이 생기죠. 내 안에 있는 행위로 지은 죄만이 아니라 내 안에 부글부글 끓고 있는 이 죄를 여러분은 이겨내 보신 적이 있나요? 예, 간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죄 씻으심 받고 그리고 누군가의 죄를 용서한 적은 있지만 계속해서 일어나는 나의 죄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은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내 스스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내 안에 계속 사셔야 된다. 그리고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어야 된다. 그랬을 때 우리는 우리의 죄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놀랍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사랑받을 자격이 없었을 때에 사랑해 주셨고, 구원받을 자격이 없었을 때에 나를 구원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 정말 이 한 구절에 예수님의 복음과 우리를 향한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데요. 예수님의 복음은 다른 게 아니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입니다. 근데 죽을 때 그냥 죽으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에 지으신 것이고, 죽으시면서 그 죄를 다 가지고 가셔서 사함의 은총을 받도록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논리적으로 맞는 것인데 왜 이렇게 하셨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십자가는, 예수님이 없는 십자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또 하나 오늘 우리 안에 보여주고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죠. 예수님은 어떤 방법으로 구원을 성취하셨나요? 그걸 보여주고 있는데 그 약 1400년 전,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로부터 약 1400년 전 모세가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14절과 15절에 보면 분명하죠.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있는데 이 인자가 누구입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말하죠. 예수님을 말할 때 인자라는 표현을 써요. 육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그렇게 오래된 사건인데 왜 이렇게 오래된 사건을 꺼내 들었냐 하면 예수님의 구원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향한 구원 행위, 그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보여주기 위함이었죠. 이 사건은 호르산에서 출발하여서 에돔 땅을 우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기 시작했을 때인데요. 이 때는 광야 생활 40년이 거의 끝나갈 때쯤이었습니다. 그때 이 줄곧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한 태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에 하나님은 이들 이 진영에 불뱀을 보냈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회개하며 하나님께 이르게 되죠. 저는 상상을 해봤어요. 누가 회개했을까? 누가 회개했을까? 어쩌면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내 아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 아들이 회개한 것이 아니라 그 부모가 회개하지 않을까요? 어찌 이런 시련을 우리에게 주시나이까? 사실은 우리는 다 자식을 키우고 있으니까 너무나 잘 알죠. 아들은 내 생명하고도 바꾸지 않아요. 요즘 정말 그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감동을 주는 드라마 하나가 있는데 그게 폭삭? 뭐라더라? 폭삭? 잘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들리질 않네요. 예, 폭삭 수고했다. 속았수다. 예, <laughs> 속았수다. 예, 그 드라마에 보면 저희 아버지 세대하고 저의 세대가 이어지는 드라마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이 참 많이 와닿아요. 표현이 굉장히 거친데 그 안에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죠. 한결같이 담겨져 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리고 부모의 희생으로 자녀의 세대가 산 것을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광야 생활 40년이 거의 다 지나가면서 세대도 바뀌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 내 몸이 아픈 것도 아프지만, 물린 것도 아프지만 내 사랑하는 너만큼은 여기서도 지나가기를 원하는 마음이 부모의 마음일 텐데, 그래서 회개는 위에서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해요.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내 자녀를 위한 회개, 그러면서 또 자기의 회개도 있겠지만, 그래서 그 어린아이들일수록 더 없고 그 회개에 어떻게든 좀 살려달라고 모세를 향하여서 나가서 구하고 간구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그 처방전으로, 그 회개 은총으로 무엇을 약속해 주셨나요? 그 뱀의 형상을 놋으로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라. 장대에 달고 이것을 바라보면 살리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놋뱀이 능력이 있나요? 없죠. 놋뱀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없어요. 근데 그거 아시나요? 이 놋뱀을 사람들이 우상화했습니다. 놋뱀을 바라보면 살아. 이게 확산된 거죠. 하나님은 없고 놋뱀만 남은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몇 년 동안 섬긴 줄 아세요? 무려 1000년 동안 섬겼습니다. 징하죠. 하나님의 은총을 준 자리에서 우상을 만들어버리는 이 일들은 이스라엘에 종종 일어났어요. 이스라엘에서 400년 동안 종노릇하고 나왔는데 그들이 행한 행위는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경배한 사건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은총을 우상으로 만들어버려요. 오늘날은 안 그럴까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하나님으로 만들어요. 세상의 나라가 아닌 하나님 나라를 세상의 나라로 만들어요. 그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내 수준으로 끌어내려서 내가 믿고 싶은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내가 믿고 싶은 방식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게 우리예요, 우리. 자기 방식대로요. 근데 이게 어디서 깨지나요? 오늘 또 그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놋뱀이라고 하면 딱 알아요. 금송아지 사건이면 딱 알아요. 자신들의 죄를 지었다는 걸 안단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은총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것을 바라보는 자마다 산다고 하지 않았느냐. 진짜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존재하게 된 것이죠.
그것처럼 나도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야 한다라고 말을 했죠. 그런데 아무도 안 믿었어요. 아무도 이걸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놋뱀을 바라보면 산다는 것은 우리 세상의 상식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의 상식입니다. 언약이 거기에 담겨 있었기 때문에 그 은총이 입었던 것처럼 십자가도 십자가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달린 십자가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놋뱀을 바라보면 사는 것처럼, 그래서 그 언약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는 것처럼 십자가에 달린 언약을 믿으면 그 생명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세 때나 예수님 때나 지금도 변함없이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으셔야 하는 운명이었어요. 그래서 날 때부터 계속해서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면 죽음을 향하고 있어요. 죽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하고, 그러니까 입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은 복음이 되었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은 복음이 되었고, 그러니까 다 죽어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쁜 소식을 하나 줬어요. 그 놋으로 그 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아 그걸 바라보는 자마다 살리라. 이게 복음이죠. 기쁜 소식이에요. 보면 산다고 말씀하셨어요. 아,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각자에게 준 것이 아니라 누구라도 바라보면 살리라라는 복음을 주셨던 것이죠. 그와 같아요. 그와 같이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온 인류의 전과 지금과 후에도 이 언약이 통한다는 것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은 확증되었다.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이것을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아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의 공급자이기도 하고 아예 사랑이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믿기만 해도 하나님은 나의 예배의 대상이 되고 하나님은 나의 전부가 됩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죄를 다, 그 값을 다 치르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고난도 다 짊어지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채찍도 대신 맞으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수치도 다 받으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어요. 입증했어요. 그때 우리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왜요? 왜 그렇게까지 하셨습니까? 내가 무슨 자격이라도 있나요? 내가 뭐 그럴 존재라도 되나요? 먼지와 같은 나를 왜 그렇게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하면, 폭삭 속았수다라고 하는 그 많은 대사들 중에 하나는 그냥이에요. 그냥. 그가 내 안에 들어오고 그를 위해서 살고, 심지어는 그런 대사가 있더군요. 너는 나에게 천국이었다. 네가 이 땅에 왔을 때 나는 천국을 경험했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딸을 사위가 될 사람에게 주면서 하는 말이 내가 너에게 천국을 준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마음, 참 그 이야기 스토리를 통해서 사람에게 이 사랑을 주셨구나. 부모가 자식을 향한 이 사랑을 잃어버리면 모든 걸 잃어버리게 됩니다. 관계는 깨어져 버립니다. 눈으로 보이는 대로, 계산대로, 이상의 방식대로 바라보면 내쫓게 됩니다. 결별하게 되죠. 혹시라도 그런 아픔이 가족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이건 축복이에요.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의무처럼만 느껴졌는데 이건 축복 중에 축복이더라고요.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은 내게 없어요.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랑도 내게 없어요. 그건 하나님의 사랑만이 할 수 있는데 그 사랑이 내 안으로 훅 들어온 것이죠. 그래서 물어봐요. 내가 무슨 자격이 있길래 이와 같이 나를 사랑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나의 사랑이다. 이거예요. 그게요, 그거예요. 이거요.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자녀를 사랑하고 섬기기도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종교성은 계속해서 줄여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씀으로 푹 젖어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자기 부인은 내 의지대로 안 돼요. 내가 사라져버리는데 그게 어떻게 돼요? 나를 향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는 순간 부인할 수 있는 이유가 생기죠. 나를 나보다 더 잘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믿고 맡기는 거예요. 믿고 맡기고 가게 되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그래서 우리를 향한 최고의 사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하나님의 그 최고의 사랑을 낳았어요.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우리에게 전달이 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십자가 고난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성찬식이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어요. 항상 성찬을 할 때 고난만 묵상해요. 나를 위해 죽으심만 묵상해요. 그건 반쪽밖에 안 돼요. 나를 위해서 사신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위해서 살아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요. 그 사랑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라요. 그 은총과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이지, 내가 고난의 길을 가고 그 길을 가고 자격을 얻어서 성찬식에 참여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식에 우리 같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삽니다 하면서 건배사를 하는 거예요. 우리 이 포도주에 담긴 이 주님의 피를 나는 죽고 예수로 삽니다 하면서 위하여 <laughs> 건배사 하는 것처럼 빵을 먹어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삽니다 하는 마음으로 먹는 거예요. 이게 성찬식의 의미예요. 주님, 죄악된 나는 죽고 의로운 하나님이 내 안에 삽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 예수님의 은혜로 삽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담아내는 것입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죠. 우리가 할 일은 죽어가는 아이를 등에 업고 장대에 달린 놋뱀을 향해 뛰어가는 아버지처럼 우리 가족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우리 가족을 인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있어야 될 곳에 있어야 합니다. 바라봐야 될 것을 바라보시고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의 언약된 말씀 위에 그리고 그 사랑 안에 푹 젖어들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놋뱀에는 치유의 능력이 없었어요. 십자가에도 생명의 능력이 없었어요. 다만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언약을 아버지 하나님 받아들이는 사람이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그 언약에 푹 잠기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영적 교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구체적으로 표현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의탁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지금 하나님을 향한 기도하는 이 시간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이 시간이 우리에게 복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건강을 주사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이 또한 감사합니다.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사랑을 주시니 이 또한 감사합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 가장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은 한 번 믿고 끝나는 믿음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계속해서 깊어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씩 하나씩 더 내려놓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그 빈자리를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기도하는 이 시간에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믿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속에서 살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